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고린도 교회에 거짓 사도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비난했지요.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글을 통해, 이 서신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와 맺는 관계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에 미치는 영향이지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들을 향한 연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신적인 방법을 경멸하지요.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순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일관됩니다. 사람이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지요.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생들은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그의 편지들은 힘이 있으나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시원치 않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십일 절에서 우리가 떠나 있을 때의 편지들을 말하는 것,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다라고 썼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한결같은 사람이었지요. 이 서신 끝에서 바울은 끝까지 대적하는 이들에게 경고합니다. 자신은 회개하지 않는 죄인을 엄히 다룰 능력과 의지가 있음을 말합니다. 이에 대해 과소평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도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바울의 삶은 일관됩니다. 떠나 있을 때에 쓴 편지들에서 나타나는 모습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모습은 같습니다. 바울은 위선자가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는 사람이 아니지요. 멀리 있을 때는 엄하고 가까이 있을 때는 유순하고 그러면서 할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은 순전한 사람이에요. 주님께 복음을 위탁받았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을 기쁘게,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했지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일관될 수 있었어요. 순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일관되며 순전합니다. 사람을 기쁘시게 하기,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사람 앞에서 말하거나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십이 절서부터 십팔 절에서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겸손은 고귀한 덕목입니다. 겸손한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임을 확신해요. 우리는 성경에서 겸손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영적 파산 상태에 이른 사람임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마땅히 생각할 이상으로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에서 누리는 모든 좋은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지요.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신이 못할 만큼 그렇게 비천한 일이란 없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아직 미완성이라는 것을 인식해요.
자기를 자랑하거나 뽐내거나 추켜 올리려 하지 않습니다. 칭찬에 적잖게 당혹스러워해요. 자신의 죄와 단점을 숨기지 않고 자신이 타인들보다 우월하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기꺼이 섬기려고 해요. 자신의 모든 계획을 주님의 뜻에 복종시키는 것을 기뻐합니다. 바울은 겸손한 사람의 태도를 이렇게 요약하지요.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며 하나님의 사람의 분명한 표식입니다. 바울만큼 교회에 깊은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 곤고한 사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사람보다 더 작은 자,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라고 묘사했습니다. 이런 바울의 겸손은 노골적인 거짓 사도들의 자랑과 대비되지요. 그리고 바울의 사도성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이 십 장 십이 절과 십이 절부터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사람의 표식인 겸손에 대하여 말하며 이 단락을 마칩니다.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거만한 주장들을 논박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겸손을 진짜라는 증거로 제시합니다. 우리는 십이 절서부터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겸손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겸손은 하나님의 사람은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내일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에서 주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나이다. 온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를 원하나이다. 저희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게 하여 주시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